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만드는 동영상의 내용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 텐에 관련된 라이선스 관련입니다. 뭐 반드시 윈도우즈 텐이 아니라도 상관없는데 어, 구글에서 윈도우즈 텐 무료 설치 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상당수가 어, 라이선스 키를 입력하지 않고 쓰더라도 불법은 아니며 어, 정품과 차이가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라이선스 조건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닷컴입니다. 내려가시면 그 소프트웨어에 대한 라이선스 조건을 보실 수가 있는 그런 곳이 있어요. 거기서 자, 마이크로소프트 뭐 제품 취득 방법부터 제품 이름은 이제 윈도우즈 버전은 텐이고요. 한국 버전, 한글 버전입니다. 검색하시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License Terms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계약 조건을 나열해 놓은 건데 이게 당연히 윈도우즈 설치하실 때도 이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 윈도우즈 설치하셨으면 피해갈 수 없는 계약 조건이에요. 여기서 오 번에 가시면 승인된 소프트웨어 및 정품 인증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적법하게 사용권을 허여받았으며, 이제 허여라는 건 이제 허가받았다는 뜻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정품 제품키 또는 다른 승인 방법을 통해 적절하게 정품 인증된 경우에만 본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본 소프트웨어는 윈도우즈 텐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에서 윈도우즈 텐 파일을, 설치 파일을 받으실 수 있죠. 그리고 그걸로 유에스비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씨디로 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설치를 하실 수도 있고, 설치 과정에서 인증키를 넣지 않고 설치를 끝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오른쪽 귀퉁이, 하단 귀퉁이에 정품 인증이 되지 않았다는 메시지가 나올 뿐 뭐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 라고들 이야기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불법이 아니고 정품과 뭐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정품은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약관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어기는 거기 때문에 명확하게는 약관 위반입니다. 뭐 불법이냐 부분은 약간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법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짧은 지식밖에 없는데, 자, 우리가 이제 윈도우즈 텐을 불법 복제를 했으면은 그거는 저작권법 위반입니다. 형사법이 되겠죠. 자, 근데 약관 위반은 뭐냐 그러면은 계약 위반입니다. 계약 위반. 뭐 나 계약한 적도 없는데 계약은 언제 했냐 그러면은, 어, 윈도우즈 설치하면서 약관 승인 버튼에다가 체크하셨을 때, 그 체크 안 하면은 소프트웨어 설치가 안 되죠. 그래서 체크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때 계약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품 인증을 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용하시면은 이 약관에 위배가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은 뭐 원칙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굳이 그렇게 하고, 하고자 한다면은 민사소송을 걸어가지고 계약 위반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가능은 하겠죠. 물론 그렇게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게 개인인 경우에는. 뭐 법인인 경우에는 좀 다르죠. 법인인 경우에는 당연히 안 되고, 개인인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약관 위반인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굳이 그거를 그렇게 뭐 잡아내거나 혹은 뭐 이렇게 소송을 하거나 뭐 그렇게 관리하지 않는다 뿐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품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정품이 아니니까 메시지도 나오고 뭐 사소하지만 제약도 있고 그런 거죠. 어, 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라이선스 키 없이 쓰는 거 하지 말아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는 뭐 그렇게 쓰시더라도 그거를 뭐 계약 위반을 하시든지 마시든지 제가 그걸 뭐라고 할 건 아니죠. 다만 그렇게 쓰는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뭐 누군가에게 항변한다거나 그렇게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어, 그게 정품은 아닙니다. 그 단지 그 얘기예요. 자, 오늘 뭐 간단하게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